열심히 염불 하시다가 임종을 맞은 불자님, 이제 죽음이 다가오고 이번 생의 공부는 모두 끝났음을 아시고 부디 죽음을 이기려고 하지 마옵소서. 이미 죽음을 맞이해서 몸이 없으니 제 말을 100% 믿고 나미아불타불을 염불한다면 즉시 극락세계에 왕생하여 장차 확실한 불인을 맺을 것입니다. 그대는 우리보다 IQ가 10배나 높을 것이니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다 하지 않았어도 이미 당장 다 알아들을 것입니다. 부디 마음을 다하여 일심으로 나미아불타불을 염불하여 더 이상 미련을 가지지 마시고 영가의 부모님과 이모가 가신 극락으로 그대로 왕생하소서. 나미아불타불, 나미아불타불, 나미아불타불. 생각 생각에 끊임없이 염불을 한다고 생각할 때는 염불 삼매에 들게 될 것이고, 염불 삼매까지는 미처 못 간다 하더라도 우리는 부처님이라, 우리 내면에도 자성불이라는 부처님이 있기 때문에 염불을 안 해도 저절로 염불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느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느끼시면 정말로 매일매일 신묘한 멜로디를 들으면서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꼭 금생에 염불 삼매에 들어서 우리의 본래 고향 땅에 불국토, 높은 차원의 불국토에 본래 가야 할 그 자리에 금생에 이번 생에 꼭 가셔야 하겠습니다. 오늘 초대받으시는 영가님들도 지금까지 제가 드린 말씀을 잘 들으셔서 저 어두운 저승길은 굉장히 어두운 세계인데 저승길에 헤매지 마시고 극락세계는 번뇌를 다 없애버린 청정한 존재가 들어가는 세계인 것입니다. 즉 성자가 들어가는 극락세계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극락세계는 꼭 금생에 성자가 되어야만 가는 것도 아닙니다. 금생에 갖은 나쁜 일을 많이 했다 하더라도 영가들은 지금 몸이 없으니 마음으로 부처님을 100% 믿고 100% 믿는 그 마음으로 우리 인간과 우주의 참다운 생명 자체인 나미아불타불을 간절히 외운다면 그 공덕으로 미처 성자가 되지 못했다 하더라도 본래 마음이라는 건 오염이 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순식간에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에 극락에 왕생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죽음을 이기려고 하지 마시고, 죽음에 이길 수 없습니다. 몸이 이미 사라져서 쓰러지고 점점 망가져 가는데 다시 죽음에서 이기려는 생각을 버리시고 지금이라도 마음을 돌려서 부처님께 귀의하고 부처님께 모든 걸 바치고 아미타불을 부르면서 제가 하는 말을 앞과 뒤와 위와 아래를 다 단번에 알아들으실 것입니다. 열심히 염불해가지고 갈 길을 찾으셔서 단번에 극락에 왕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영가들이요, 영가들도 지금 대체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잘 닦아서 뛰어나셔서 홀홀이 극락세계에 가신 영혼들, 그리고 극락세계에는 미처 못 가셨다고 하더라도 천생에 머무는 영혼들, 이런 영혼들 위에 모두가 다 물질에 묶여있는 땅 기운에 묶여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 기운에 묶여있는, 물질에 묶여있는 영가들이시여, 자세히 듣고 깊이 생각하십시오. 몸뚱이라고 하는 것은 잠시만 우리가 지은, 과거에 지은 바 우리의 행위에 따라서 과거에 어떻게 생각을 하였던가, 어떻게 말을 하였던가, 어떻게 행동을 했던가, 이런 삼업의 때가 되어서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만드는 것입니다. 본래 우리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 내 마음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우주의 근본 성품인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몸뚱아리는 허무한 것입니다. 자기 집도 자기 아파트도 단독주택이나 모두가 다 허망한 것입니다. 어차피 나그네 길인데 어디서 머물다가 어차피 곧 가고 마는 것, 우리가 할 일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성자의 길을 따라서 바르게 사는 것입니다. 집착하지 않고서 보는 바른 견해, 정견, 이것은 인생을 사는 등불인 것입니다. 이러한 바른 견해가 앞에서 말씀드린 바대로 반야바라밀인 것입니다. 바른 견해인 이 등불이 없으면 어두컴컴한 사바세계에서 바로 비춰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바른 견해란 무엇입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체 존재가 사실은 바른 눈으로 본다고 생각할 때에는 그것은 즉 물질은 허망한 것이고 마음만 존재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생명 자체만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자현미경을 놓고 대상을 본다고 생각할 때 우리 눈에 보이는 것 같은 금이나 은이나 다이아몬드나 우리 몸뚱아리나 이런 것들은 보이지를 않는 것입니다. 인간이라고 하는 인간의 존재에 맞춰진 인간의 업장의 안목으로 비춰보니까 사람으로 보이고 예쁘게 보이기도 하고 밉게도 보이는 것이지, 정말로 깊은 눈으로 밝은 부처님의 눈으로 본다면 <clears throat> 우리 인간은 반드시 예쁘고 밉고 그렇게 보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영가들이여, 극락세계가 우리의 고향인 것입니다. 어차피 극락세계에 몇만상의 윤회를 하다가도 극락세계에는 꼭 가야 하는 것입니다. 기왕이면 윤회하고 갈 것이 아니라 금생에 가까스로 백검, 백천만검 난조오라 사람으로 겨우 태어났고 이렇게 불법을 만났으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만났으니 이 귀중한 가르침을 붙잡고서 다른 쪽에 한눈 팔지 마시고 정진 수행하여 하셔서 극락세계에 왕생하기를 바랍니다. 청화선생께서 하신 말씀이셨습니다. 이렇게 이 영가들은 굉장히 똑똑한 상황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하는 순간에 이게 한마디를 들으면 아마 뒤에까지 다 아시고, 뒤에 조금만 들어도 앞에 말이 무슨 말인지 다 알 거고 제 마음이 어떤지도 알 것입니다. 부디 이 말씀을 들으신 영가께서는 바로 발심하셔서 극락왕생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